우리는 매일 마법 같은 기술을 사용합니다. 터치 한 번으로 길을 찾고 주문한 음식이 어디쯤 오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확인하며 전 세계 어디에서든 나의 위치를 정확히 알 수 있죠. 바로 GPS 덕분입니다. 그런데 혹시 이 지피에스가 백 년 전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 없었다면 단 하루도 제대로 작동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사용하는 GPS 뒤에 숨겨진 우주적인 스케일의 과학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 지피에스의 기본 원리. 우주에서 외치는 시간. 지피에스의 기본 원리는 의외로 간단합니다. 지구 상공 약 이만 킬로미터 위에는 삼십여 개의 GPS 위성들이 돌고 있습니다. 이 위성들은 각각 세상에서 가장 정확한 원자 시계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이 위성들은 일 초에도 수십 번씩 지금 시각은 오십오 분 오 초이고 내 위치는 여기야 라는 신호를 지구를 향해 끊임없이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의 스마트폰은 이 신호들을 최소 네 개 이상의 위성으로부터 동시에 수신합니다. 각 위성에서 출발한 신호가 나에게 도착하기까지 걸린 미세한 시간 차이를 계산하고 이 정보를 종합하면 마치 수학 문제를 풀듯 지구상에서 나의 정확한 위치를 계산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비교적 간단한 물리학이죠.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 필요한 이유. 그런데 진짜 마법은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백 년 전 아인슈타인은 시간과 공간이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속도와 중력에 따라 상대적으로 변한다는 상대성 이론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이 이론이 바로 지피에스를 작동시키는 핵심 열쇠입니다. 첫째, 특수 상대성 이론. 빠르게 움직이는 물체는 시간이 느리게 간다. GPS 위성들은 시속 일만 사천 킬로미터라는 엄청난 속도로 지구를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성의 시간은 지구에 있는 우리보다 하루에 약 칠 마이크로초 백만 분의 칠 초만큼 느리게 갑니다. 둘째, 일반 상대성 이론. 중력이 약한 곳은 시간이 빠르게 간다. 위성들은 지구 표면보다 중력이 훨씬 약한 우주 공간에 떠 있습니다. 그래서 위성의 시간은 우리보다 하루에 약 사십오 마이크로초만큼 빠르게 갑니다. 삼. 천재의 이론이 없었다면? 이 두 가지 효과를 합치면 GPS 위성의 시간은 지구의 우리보다 하루에 총 삼십팔 마이크로초 사십오 마이너스 칠씩 더 빠르게 흐르게 됩니다. 에이 백만 분의 삼십팔 초 정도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희대 속도로 위치를 계산하는 GPS 시스템에서 이 작은 오차는 치명적입니다. 만약 GPS 엔지니어들이 아인슈타인의 이론을 무시하고 이 시간 오차를 보정해주지 않는다면 GPS 위치 정보는 하루에 무려 십 킬로미터씩 어긋나게 됩니다. 오늘 아침 여러분의 내비게이션은 여러분의 집이 아닌 옆 동네 어딘가를 가리키고 배달 음식은 영영 다른 곳으로 가버리는 대혼란이 펼쳐지는 것이죠. 즉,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지피에스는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 현실 세계에서 정확히 작동하고 있다는 가장 강력하고 확실한 증거인 셈입니다. 마무리. 우리가 무심코 켜는 내비게이션 앱 속에는 이만 킬로미터 상공의 위성들과 백 년 전 한 천재 과학자의 위대한 통찰이 실시간으로 상호작용하고 있습니다. 지피에스는 단순히 길을 찾아주는 기계가 아니라 우주의 법칙과 인류의 지성이 만들어낸 경이로운 합작품인 것입니다. 예디 아카이브가 보내드린 오늘의 지식기록, 앞으로 내비게이션을 켤 때마다 아인슈타인의 위대함을 한 번쯤 떠올리게 되지 않을까요? 우리 일상 속에 숨겨진 또 다른 놀라운 과학 원리에는 무엇이 있을지 댓글로 이야기해주세요. 다음 아카이브에서도 더 흥미로운 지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예디 아카이브였습니다.